자, 독학 일본어 초급 2 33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동사의 변화를 다시 연습해 볼게요. 자, 우리가 기존에 공부했던 거는 처음 시간에는 ます랑 て형만 했었고, 그 다음에 ます랑 ない형만 했었는데, 이번에는 세 개를 ます, ない, て 전부 다 같이 공부해 볼게요. 자, 어떻게 하시냐면 원형, 読む, 허브가 되기 때문에 読む, 그리고 뜻, 읽다, 그쵸? 그 다음에 ます형, ない형, て형 이렇게 순서대로 해볼게요. 자, 위에서부터 読む, 읽다, 読みます,読まない,読んで. Smooth하게 잘 나오셨나요, 皆さん? 헷갈릴 수밖에 없어요, 皆さん. 자, 行く, 가다, 行きます,行かない, 行って. 자, 行く는 て형에서만 예외였어요. 그쵸? 行って, 작은 つ가 있어요. 자, 書く, 쓰다, 書きます,書かない,書いて. 書いて가 특히 皆さん 예외는 아니지만 く가 いて로 넘어가는 걸 굉장히 다들 힘들어하세요. 会う, 만나다, 会います,会わない. 자, 会う, う로 끝나는 동사들은 ない형에서 예외였어요. 원래는 이게 1그룹이니까 아, 이, 우, 에, 오, 아로 넘어가야죠. 아로 넘어가야 되는데 요때는 와가 된다는 거. 이거는 예외였어요. ない형에서. 자, て는 会って. 자, 話す 이야기하다, 話します,話さない,話して. 遊ぶ 놀다, 遊びます,遊ばない,遊んで. 이렇게. 자, 終わる 끝나다, 終わります,終わらない,終わって. 帰る 돌아가다, 帰ります,帰らない,帰って. 참고로 이거는 예외 1그룹이었죠. 자, 이것도 예외 1그룹. 入る 들어가다, 入ります,入らない,入って. 작은 つ가 있어요. 자, 見る는 2그룹이죠. 보다, 見ます,見ない,見て. 자, 이 그룹은 룰을 버리는 그 규칙은 계속 통일되기 때문에 만들기가 더 쉬워요. 자, 그리고 寝る 자다, 寝ます,寝ない,寝て. 자, する 하다, します,しない,して. 자, 泳ぐ 헤엄치다, 수영하다, 泳ぎます,泳がない,泳いで. 자, 땡땡이 들어간다는 거 꼭 주의하셔야 돼요. 待つ 기다리다, 待ちます,待たない,待って. 작은 つ가 있어요. 자, 死ぬ 죽다, 死にます,死なない,死んで. 특히 死なない 같은 경우에는 な가 두 번 반복되니까 학생들이 굉장히 힘들어해요, 皆さん. 자, 来る 오다, 3그룹 했죠.
来ます. 자, 요 자리 많이 틀리세요. 来ない. 来ない라고 하신 분들 반드시 있을 거예요. 그렇죠? 많은 분들이 来ない 하시지만 来ない는 틀렸고 来ない 하셔야 되죠. 그 다음에 来て 이렇게 3그룹이에요, 皆さん. 자, 그래서 이렇게 다 모습 바뀌는 모습이 다르기 때문에 굉장히 낯설어요. 그래서 여러분 꼭 몇 번 연습해서, 그쵸? 꼭 잘 할 수 있게, smooth하게 나올 수 있게 연습하세요. また明日です.